집착의 원인. 위빠사나 수행자가 머물러야 할 장소는 오직 자신의 몸과 마음이다. 감각기관이 밖에 있는 감각 대상과 부딪힐 때는 알아차리는 마음이 자신의 감각기관에 있어야 한다. 마음이 밖으로 나가면 공연히 좋다거나 싫다는 반응을 하여 불필요한 번뇌를 일으킨다. 사람을 볼 때 마음이 밖으로 나가면 보는 사람에 대해서 좋다거나 싫다는 시비를 한다. 이것이 느낌에서 갈애로 넘어가는 것이다. 갈애로 넘어간 느낌은 더욱 강력한 갈애인 집착을 일으켜 돌이킬 수 없는 행위를 한다. 이것은 아무런 소득이 없고 오히려 스스로를 혼란에 빠뜨리는 일이다. 수행자가 사람을 볼 때 사람을 보고 있는 자신의 마음을 보면 사람이 단지 알아차릴 대상일 뿐이라서 좋거나 싫다는 차별이 일어나지 않는다. 이렇게 하면 자신의 마음이 평온해질 뿐만 아니라 고요한 마음으로 인해 선업을 행하고 그 과보로 지혜를 얻을 수 있다. 이처럼 소리, 냄새, 맛, 접촉, 생각과 부딪힐 때마다 마음을 감각기관에 두고 알아차려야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고요함을 얻는다. 인식하는 장소는 감각기관이므로 이것만이 실제한다.